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 채널의 오윤기입니다. 오늘은 좀 복합적인 증상의 컴퓨터가 한 대 수리가 들어왔는데요. 지금 현재 가장 눈에 띄는 증상은 컴퓨터를 켰을 때 화면이 안 뜨는 증상, 그리고 평소 사용 중에 그 시스템 복구라는 그런 파란 화면이 자주 뜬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가지 자잘한 이런 증상들이 많이 있으셨다고 해요. 근데 오늘은 화면이 아예 안 떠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고, 그래서 제가 유선상으로 메모리를 한번 뺐다가 다시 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메모리를 뺐다 꼈는데도 증상이 똑같다고 하셔서 제가 출장을 갔어요. 출장을 가서 제가 점검을 해본 결과 일단 화면이 안 뜨는 거는 메모리 접촉 불량이었어요. 손님께서 이 메모리를 뺐다가 꽂으실 때 조금 덜 꽂으셨더라고요. 두 개 다. 제가 가서 이제 메모리를 재설치하고 나서는 이제 화면 안 뜨는 증상은 이제 해결이 됐는데요. 또 그 다음에 문제가 SSD를 연결을 하면은 부팅이 안 돼요. 그 윈도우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화면이 죽어버리고, 키보드 반응도 없어지고. 근데 SSD를 빼면 화면 잘 뜨고 바이오스 진입이나 이런 것도 전혀 문제없이 잘 되고요. 현재로서는 SSD 불량인지 아닌지 그걸 한번 테스트 해볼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파워 서플라이가 팬이 안 돌아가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가서 점검을 할 때 컴퓨터에서 이상하게 딱, 딱, 딱 하는 소리가 계속 규칙적으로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드디스크가 따로 있어서 그 하드디스크에서 소음이 나는가 싶어서 이렇게 봤는데 안에 따로 달려있던 하드디스크는 없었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이렇게 보다 보니까 파워가 팬이 안 돌아가는 상태였고 그 파워 안에서 그 작은 소음이 계속 규칙적으로 나더라고요. 아마 그 PCB 기판에서 그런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저렇게 팬이 안 돌아가는 상태로 얼마나 쓰셨는지 이 사용자분도 모르시겠죠. 그러니까 팬이 안 돌아가다 보니까 이 파워가 이제 평소에 냉각이 잘 안 됐을 수밖에 없고, 이 파워 서플라이도 지금 많이 무리가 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손님하고 얘기하기로는 파워 서플라이는 교체를 하시고, 그리고 SSD는 테스트를 해봐서 고장인 상태면 교체하시고, 그리고 고장이 아니면 그냥 이 상태에서 윈도우만 다시 깔아서 사용하시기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제가 가장 먼저 해볼 거는 이제 SSD를 빼서 다른 컴퓨터에 물린 다음에 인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보고, 포맷을 해서 혹시 살아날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인식이 되면 포맷까지 한번 시도를 해볼 거고요. 인식 자체가 안 되면 거기서는 할 수 없죠. SSD를 바꾸는 수밖에.
네, 우선 테스트하기 전에 증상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SSD를 연결 안 한 상태예요. 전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또 키보드 반응도 없습니다. 예. 넘버 락 반응이 없죠. 분명히 SSD가 이상이 있긴 있는 건데 이게 기계적인 이상인지 아니면 논리적인 이상인지 다른 컴퓨터에 연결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팬이 돌질 않아요. 예. 팬이 지금 안 돌아가는 상태고 아까 말씀드린 그 작은 소음, 딱딱거리는 소리도 지금 계속 나는 상태예요. 예, 나죠. 예, 지금 테스트 PC에 물려놨고요. 예, 바이오스 상에서 인식이 되는데 이 부팅 시간이 지금 엄청 길어지고 있죠. 이것도 아마 저 SSD 때문에 지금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걸 텐데요. 한번 조금 더 두고 보겠습니다. 더 이상 기다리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저 SSD를 다시 원래 컴퓨터에 장착을 해서 그 상태로 그냥 바로 윈도우를 설치해 볼게요. 어차피 저기 뭐 데이터 중요한 건 없다고 하셨으니까요. 윈도우 설치 중에 포맷하는 과정에서 포맷을 할 수 있으니까 바로 그냥 윈도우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도 SSD 인식은 제대로 되네요. 이 상태에서 그냥 미리 이 상태에서 윈도우 설치를 진행을 하고요. 설치하는 윈도우 설치 과정 중에 SSD 포맷하는 그 과정이 있거든요. 거기서 포맷이 되면 SSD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공. 예, 포맷까지 성공을 했어요. 자, 보시면 256기가짜리 SSD고요. 포맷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윈도우 설치는 이제 그 다음 문제고요. 다시 SSD를 띄워서 테스트 PC에다 물린 다음에 SSD의 결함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 이상 있는 SSD를 포맷을 하고 나서 연결했더니 아까와는 다르죠. 아까는 이 부팅 화면까지 넘어가지도 않았었는데 지금은 정상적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 인식 잘 되고 열리기도 잘 열립니다. 배드 섹터 검사를 한번 해볼게요. 검사 예상 시간이 한 20분 정도 나오고요. 아주 정상적으로, 시작은 아주 정상적으로 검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행히 SSD는 이상이 없네요. 그 강제 종료가 자꾸 반복되면서 아마 SSD에 좀 논리적인 오류가 생겼었나 봐요.
아, 그런가요?
우선 그 포맷은 되더라고요. 그래서 포맷하고 저기 배드 섹터 해봤는데 그거는 이상이 없었어요.
네. 아, 그러면은 파워만 바꾸면 이제 되나요?
파워 바꾸고 윈도우 한번 깔고요.
아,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일단.
지금 손님하고 통화를 잘 했고요. 일단 파워는 전격 500W짜리로 들어가기로 했고, 그 다음에 SSD는 있는 거 그대로 쓰고, 그리고 이제 윈도우는 다시 깔아서 이제 갖다 드리는 걸로 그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예, 이제 바로 파워 교체하고요. 그리고 윈도우 설치하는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가능하세요. 남추천중학교요.